자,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입으로 이거 하죠? 60초가 신규 패치되면서 한글 패치가 안 나왔었는데 오늘 나왔어요. 최고 난이도로.
규릉님.
자, 클래식 모드로 생존. 자, 아, 이거 너무 운빨 존맛게임이야. 이거 또 오랜만에 해가지고. 자, 가봅시다. 가자. 뭐야? 뭐야? 이거 패치돼가지고 이렇게 됐나? 아, 생존 눌렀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눌렀군요. 아, 일단 밥부터. 총 저기 있고. 자, 그 다음 여기 와이프 라디오 뒤에 있었죠? 집어지나? 오케이. 물 위치 확인했고. 딸내미, 딸내미! 아, 애들 왜 다 몰려있어, 이씨. 아, 자물쇠 아닌데. 지도, 지도, 지도. 하스스톤, 씨. 아, 총알 필요 없는데. 아들 꼭 있어야 되나? 나 이렇게 시작 못해. 두 명으로 시작하면 안 돼. 물 없는 찐따가 될 수 없어요. 아들은 없어도 되는데 아빠는 있어야 돼. 오케이, 물. 책 있죠? 팬케이크, 팬케이크, 팬케이크.
엄마 라디오. 뭐해! 아, 아빠 죽었다. 아씨, 오랜만에 해서 피지컬이. 챙기긴 다 챙겼는데. 야, 구급상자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네? 아빠 죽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1회차 마무리했고요. 2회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었네요. 여러분들 물업진은 괜찮은데 아홉진 하지 마요. 패드립 하지 마요. 여러분들. 그 아홉진 하면 안 됩니다. 그거 안 돼요. 아, 뭐 하냐고! 아, 왜 이렇게 버벅여, 씨. 아, 근데 이번에 위치 좋아가지고 할만해요. 약. 거의 풀템이야. 야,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들? 개 좋은데? 어? 저 라디오 원래 안 좋아하는데요? 주워와. 라디오! 티미가 주워올 거예요. 걱정 마세요.
아니다, 팀이 내보내면 안 돼, 이 새끼. 내보내면 이거 찢어져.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첫날은 아무것도 안 먹여도 되죠? 탈수 상태에서만 먹이고 밥은 제때 먹였었어, 내가. 맞아, 맞아. 아버지가 지금 여행 보내기에 정말 좋아 보이니까 우리 아버지 보내야겠다. 밥 두 개 뿐이지만 어차피 이제 입 줄어요. 아버지 내보낼 거거든요. 아버지 방독면. 근데 사실 가장이라면 맨손도 괜찮다고 봐요. 죄송합니다. 삼탈수. 아버지 나가서 물 드시면 돼. 아씨. 게이득! 여러분들! 보급품이 라디오랑 카드가 없어서 지도를 지킬 수 있어. 어차피 라디오 부서질 거였어. 그쵸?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지금 지킬 수 있는데 두 개가 없어, 어차피. 그래가지고 개이득이다. 어차피 부서질 거였어. 그래, 나머지 구할 것도 없었어, 얘들아. 초록색 액체가 새고 있다. 파이프 치우는 데는 책이 짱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 게임 하시게 되면은 책 하나면 다 돼요. 부서지지도 않아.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구급상자로 아프고 다친 것은 물론 불면증에 걸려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저렇게 가끔씩 정보 뜨는데 한 90%가 구라니까 믿지 마시고. 한 명이 말 타는 시늉을 하는 동안 그의 친구는 돌 두 개를 끊임없이 부딪히면서 말발굽 소리를 내고 있었지. 또라이들 왔는데 지도 보여줄까? 가끔씩 찢어먹던데 이거 운빨이에요. 야, 근데 60초 오랜만에 하니까 존나 재밌다. 그쵸? 왜 이렇게 재밌지? 주지마? 아, 이거 운빨이에요, 운빨. 잘 되면은 먹을 거 줘요.
가자. 어차피, 어? 운빨 게임이야. 지도 찢어 먹겠어? 아버지 돌아오셨고? 라디오. 나가. 어? 지도를 찢어 먹어? 오케이, 물 하나 얻었고? 아, 가방 필요 없어요, 아버지. 아버지. 물 필요 없습니다. 아, 가방 필요 없습니다. 목마른 배고픔, 다 밥 먹어야 되네? 아버지 한 번 더 내보낼까? 아니야. 타요야. 티미는 자기 노래 보내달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어. 죽어, 임마! 지금 나가면! 아휴, 내보내야 돼. 좆됐다. 라디오 없는데? 괜찮아. 아직 애들 멘탈 괜찮아요? 아버지 밥 한번 더 드리고, 나머지 물. 아버지 탈지는 물 안 먹여도 돼. 탈수만 먹이면 됩니다. 저 팀이 록다! 아니야. 가방 어때? 팀이 물 먹이지 말고 보내자고요? <laughs> 저기요. 그만하세요. <laughs> 그래, 가방 어차피 필요도 없어. 그리고 학생은 가방 챙겨야지. 어? 항상 우리 학생 주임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학생이 가방 메고 다녀야 된다고. 아버지 밥 또 드시려 그러네? 이제 그만 먹여도 돼요. 이거 구랍니다. 배 안 고프실 거예요. 저 뻥카예요, 뻥카. 아, 좆됐다, 라디오. 라디오 없는데. 애들 미칠 텐데, 이제. 없어도 버틸 수 있어? 좋아. 아버지 탈수. 아, 이제 밥 드려야겠다. 아, 라디오 팀이야! 팀이는 안 돌아와도 되는데, 라디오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약탈할까? 애들 멘탈이 안 좋은데 이거. 라디오 있지 않을까? 아니야, 이거 지금 하면 안 돼. 이거 절대 하면 안 돼. 이거 지금 애들 라디오 못 들어가지고 멘탈 안 좋거든요? 이거 X 누르면 멘탈 좋아져요. 약탈이 안 돼. 아, 약탈하면 안 돼, 지금. 아, 이것도 리세마라가 돼요? 안 돼. 이런 게임은 근데 다시 하고 막 이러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존망해야 재밌는 거예요. 목마름 괜찮아? 방독면 고친다! 팀이 없는데? 오케이. 이탈수. 오케이, 방독면 고쳤어? 공주님들 물들이고. 티미가 안 온다? 여러분들? 끼? 아, 왜 이렇게 밥을, 씨. 공주님들 밥. 아, 이거 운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집 앞에 누가 여행 가방 놓고 갔거든요? 안에 티미가 들어있어? 아니야, 이거 삐는데 이거 누르죠? 바로 다음날 우리는 시원한 방사능 공기를 맡을 수 있었어. 돌로리스가 많이 아파. 돌로리스가 많이 아파.
블루큐님 10개.
메리제인은 제정신이 아니야. 테드는 약을 먹어야 해. 무조건 이런다고. X야 이거. 아, 티미가 안 와. 그래. 하, 아버지 물. 쓰레기통이 점점 차오르고 있어. 초록색 바퀴벌레? 잡아. 잡아야 돼. 이거 딸 문도 만드는 거 되게 어렵대요. 이걸로 안 된대. 일단 책으로 한 다음에 나중에 물리면 된대요. 그냥 여기서 하면은 다음날 돌로리스 아픔, <laughs> 병걸림, 야 얼굴 초록색 뭐 이러기 때문에 책 써야 돼요.
티미! 라디오! 나가. 어? 나중에 팬케이크라는 멍멍이를 얻거든요? 굳이 아들이 없어도 돼요. 걔는 밥을 안 먹어요. 근데 그 팬케이크를 동료로 만들려면은 이 구급상자가 필요합니다. 티미 물 2개? 밥 둘 안 돼, 이거. 데리고 있어야 돼. 티미만 한 게 없어. 가방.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이 정도면 괜찮았어. 그리고 지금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약으로 만들 수 있어요. 운빨이긴 한데. 김밥 천국 메타. 목마른 애 누구 있어? 이거 나가면 물 먹고 오거든요? 물 먹고 오고 배고픔 사라져요. 메리제인. 패치됐나? 그쵸? 그쵸? 다 사라졌죠? 상태 이상? 개꿀이에요, 이게. 어머니는 탈수인데? 메리제인 상태 이상 다 사라졌죠? 어머니 물, 티미 물, 티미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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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둘 밥, 엄마 물. 이거 먹일 수 있을 때 먹여야 돼. 아끼똥이야, 아끼똥. 라디오. 아, 내용 읽어달라고요? 제가 좀 요약해서 읽어드릴게요. 내보낼 건데 밥을 왜 줌? 그래도 먹어야지, 밥은. 여러분들 배고픈 게 얼마나 서러운데. 목마른 배고픔. 팀이 밥 한 번 더 줘. 아, 팀이 다 줘. 아버지 안 드려도 돼. 아버지? 방독면. 제발. 스펠렁키 다 깼어요. 아침 10시에 깼습니다. 팀이 이제 밥 그만 줘야 돼. 사람들이 도와달래. 이거 주자. 나중에 우리 도와줄 수도 있어요. 이거 뽀록이긴 한데 밥 주자, 밥. 밥 4개거든?
네, 이거 드릴게요. 밥 달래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는 제가 여기 누르잖아요. 이 상황을 풀어 쓴 거예요. 티미는 배가 고파. 뭐라도 먹고 싶댔어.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거예요. 여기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아무튼 그래, 밥 주자. 어? 환풍기 연속으로 8번 누르면 이벤트 생겨요? 부탁한 물건을 건네주자 그들은 눈물을 흘렸어. 뭐 아무튼 되게 꼭 안아줬대요. 라디오를 줬어? 잠깐만! 각이야! 깰 수 있어! 라디오를 줬어! 밥을 줬는데 라디오를 줬어! 아버지 안 오셔도 돼. 개이득이야. 메리제인 탈수, 엄마 밥. 그리고 아까 팀이 뻥카랬죠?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이게 소화되면서 배 불러요. 꾹꾹 씹으면은 배 금방 불러. 이거 써야 돼요. 이거 샤워하는 이벤트인데, 샤워하는 건 따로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샤워하는 이벤트인데 이거 안 하면은 다음날 아픔, 아픔, 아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돼요. 돌로리스 탈수, 티미는 됐어. 엄마만 물 마시면 돼. 아무튼 살충제로 샤워했다고 하네요. 엄마 물. 아, 근데 60초 오랜만에 하니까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이거는 라디오 듣는 이벤트인데 손해가 없어요. 여기 손해보는 이벤트 나올 때는 라디오 주파수가 이상한데? 한번 고쳐볼까? 그럴 때 절대 고치게 하면 안 돼요. 아, 주파수를 맞춰볼까? 이러면은 바로 부서져요. 다음날 안타깝게도 더 이상 라디오는 사용할 수 없게 됐어. 이러면서 쓸 수가 없게 돼요. 어? 아, 이제 애들 슬슬 피곤해지기 시작했다. 티미 물, 메리제인 밥.
근데 저는 왜 피곤한지 알아요. 누워있으면 되거든요? 맨날 앉아있어요. 여기 등받이도 없어요, 의자에. 어머니는 제가 봤을 때 허리 상태 되게 안 좋으실 거예요. 지금 다리 꼬고 20일 동안 계셨거든요? 다음날 바로 피곤 될 것 같아. 아버지요? 어? 어? 배고픔, 팀이. 아버지! 여기. 여기. 괜찮아요. 라디오 있잖아. 괜찮습니다. 대피소로 들어온 이후 가장 예상하지 못한 소리가 들려왔어. 트럼펫 소리가 들린대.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라고 막 외쳐댔대. 누가 왔나봐. 트럼펫 연주자가. 부자에게 얻은 부를 가난한 자에게 나눠준다. 이거 제가 지금 거지거든요, 나름? 근데 저것도 운빨이야. 저거 부를 나눠줄 때도 있고, 쟤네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부자야. 그러면은 여기 없어요. 아무것도. 이거 운빨이에요. 환풍기 켜 병 걸려. 어떻게 켜요? 켰어, 켰어, 켰어. 됐죠? 돌아가죠? 돌아가죠? 됐죠? 해! 아, 나 오늘 텐션 되게 좋다. 요새 채팅창 너무 깨끗해가지고, 어? 아주 족같아. 탈스. 메리제인 탈스.
아버지가 내일 돌아오실 거야. 자, 라디오 듣는 이벤트 합시다. 이글도끼 수액 맞았어요. 아버지! 뭐야! 뭐야, 아버지, 무슨, 뭐, 어디 갔다 오신 거야? 뭐야지? 밥, 사, 물, 육? 이게 운빨 보존의 법칙이라고? 아까 선택지에서 똥 쌌잖아요. 봐봐, 이게, 어? 어쩔 수가 없다고. 방독면 찢어져도 돼요. 역시 우리 아버지밖에 없어. 먹고 죽어, 오늘? 이거 어차피 아끼똥이거든요? 다 못 먹어요, 뒤질 때까지. 안 그러면 나중에 털리거나. 지금 우리 자물쇠도 없고 총밖에 없단 말이에요. 최후의 만찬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생각보다 상태가 좋아. 엄마 물, 아빠 밥. 티미까지 물. 티미를 지금 내보낸다면 귀신이 되어 돌아올 거야. 메리제인 한번 내보내? 각이야? 문도? 귀신 메타 안 돼. 지금 여기 안 보이세요? 어차피 운빨이야. 지금 마지막 파밍 끝내야 돼요. 이제 이 다음부터는 버티는 걸로 가야 돼. 자, 이거 초록색 바퀴벌레 잡읍시다. 하, 4명 다. 아버지만 밥 드시면 되겠네요. 하, 뭘 가지고 나갈까. 손. 아, 근데 카드 체크 둘 다 없으면은 애들 나중에 미치는데? 한 번씩 놀아야 돼요. 얘네는 핵폭발에 살아남으면서 놀거리가 있어야 돼. 안 그러면은 나중에 막 이러고 있어요, 애들. 나중에 보시면 알 겁니다. 아버지는 드실 자격이 있어.
이거 돌연변이가 그냥 나 도와줄 수 없냐, 보급품 하나만 달라 이거거든요? 가엔이에요, 가엔. 이거 무조건 줘야 돼요. 이거 주면은 나중에 한 번 도와줘요. 단 한 번. 첨보, 첨보. 딸 없을 때 한 번 다, 어? 파티해? 안 돼, 안 돼. 아빠만 배고프고 나머지 불. 아버지 너무 많이 드시는데? 버섯 축제 안 돼요. 이거 티모 버섯이에요. 이거 먹으면은 다음날 얼굴 색깔 이걸로 변해요. 절대 안 됩니다. 오, 좋아. 배고픔. 팀이 밥 먹고. 딸이 안 오네. 딸이 안 와요, 여러분들. 어? 지금 다 상태는 좋아요. 아, 딸 죽음, 어? 티미는 한마디 하지 않았지만 밖에 나갔을 때 철사나 녹이 슨 금속에 손을 베인 모양이야. 좆됐다. 아까 이글도끼 스노우볼.